여러분 안녕! 디와이예요. 어, 오늘은 어, 리뷰보다는 약간 만들어보는 DIY <laughs> 타코야끼 영상이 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 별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친구가 타코야끼가 먹고 싶다고 타코야끼 재료들이랑 막 다 샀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짠! 타코야끼 판이랑 재료들이랑 해서 이렇게 준비를 저쪽 부엌에다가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어, 타코야끼 뭐 알바를 하고 막 이런 건 아닌데 약간 타코야끼를 만들 줄 알아요, 제가. 친구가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그럼 만드는 김에 음악, 아니 음악이래. 영상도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타코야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재료가 이렇게 있습니다. 타코야끼 파우더 두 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쓰오부시 하나, 그리고 이건 약간 파슬리 같은 것 같아요. 근데 파슬리라고 써지진 않고 파래 아오노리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생긴 거 되게 파슬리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오뎅에 들어가는 약간 건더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 위에 뿌려서 먹으면 되게 맛있긴 해요, 이거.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문어가 있는데 문어가 생각보다 굉장히 실합니다. 문어가 되게 커요. 자, 타코야끼 팬 열여섯 구짜리 뭐 이렇게 있고요. 집에서 직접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 보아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팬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오, 정말 아무것도 없이 이것만 있어요.
그건 판만 시킨 거니까.
어, 송곳도 들어있지 않고요. 어, 아무것도 없네요. 자, 여기 보면 랄랄랄라, 물 백사십 밀리리터랑 백사십 밀리리터랑 계란 한 개.
저기 핸드폰에 그거 있어. 기다려봐.
야, 계란도 필요해.
아니야, 기다려봐.
종이컵도 없네, 우리 집에. 생각해보니까. 대충 하면 돼. 대충 하면 돼. 우리 젓는 것도 없어. <laughs> 젓는 것도 없어, 심지어.
젓가락으로 해.
그래.
그 정도면 한 두 개 만들 수 있냐, 세 개?
우리는 욕심쟁이니까.
돼지니까.
음.
나쁘지 않은데요?
네, 이렇게 대충 뒤집습니다. 그럼 안에 있는 내용물이 흘러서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게 <laughs> 타코야끼 만들기 강좌인가요, 이거? 송곳이 없어서 좀 힘드네요. 이게
그래, 애초에 많이 넣잖아, 반죽을. 근데 우린.
음 약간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뭔가 성공적인데요? 그렇지 않나요?
난 이거 먹을래.
그래, 언제 먹고 싶은 거 먹어. 원래 마요네즈도 있으면은 더 맛있는데. 뭐 약간 마요네즈 맛인데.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타코야끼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희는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계란을 안 넣어서 약간 그래가지고 자, 포크를 하나씩 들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쪽으로 갑시다. 자, 이렇게 뒤에 약간 어, 엉망이긴 한데요.
뒤에 약간 어, 엉망이긴 한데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
음.
이게 문어 두 개냐?
모르겠어. 뭐가 문어 두는지 모르겠어. 먹어봐. 음, 약간 빵처럼 됐어요.
맛있어.
음, 빵처럼 됐어. 이게 문어가 약간 실하니까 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
타코야끼 보입니까?
아니, 안 보여.
자, 두 번째 먹방.
내리나 봐. 밥 뿌려? 어우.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타코야끼를 먹었고요. 약간의 어, 완전히 성공이라고는 할 순 없지만 좀 약간 성공적으로 네, 먹었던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었습니다.
네. 네, 맛있었답니다. 제 친구가 굉장히 타코야끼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자주 친구에게 만들어주며 저희의 우정을 다지는 그런 시간이 <laughs> 재밌었다기보다 예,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좋았네요. 그 너무 그 재료를 다 갖춰놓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약간 야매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굳이 송곳이 없어도 되고,
그것이 가스레인지가 없어도 되고.
음, 굳이 막 음, 전기는 저희는 인덕션으로 했기 때문에 굳이 가스레인지가 없어도 되고, 또 막 그 기름을 묻히는 솔 같은 것도 없어도 되고, 네, 저기 있는 재료들로 충분히 약간의 완벽한 그 길거리 타코야끼 맛을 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약간 비슷한 그런 타코야끼 맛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재료들만으로. 근데 문어가 굉장히 실해서
문어가
네, 맛있었네요. 자, 여러분 맨날 이렇게 잠옷만 입고 나타나는 디와이입니다. 네, 자꾸 잠옷을 입고 찍게 되네요, 약간. 근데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성공적으로 타코야끼를 먹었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laughs> 저희는 아 이게 아니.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굉장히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너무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금방 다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안녕!
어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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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흠.
Amor 파티.